오늘은 비가 왔습니다. 마치 제 마음처럼 지금 비가 왔어요. 오늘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한 시가 조금 넘었는데 원래는 지금 시간이면은 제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오늘 뭐 기분도 좀 꿀꿀하고 비도 오고 그래서 제가 반차 쓰고 일찍 집에 왔습니다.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는 그 우리 엄마가 생각나요. 저희 엄마가 비를 엄청 좋아하시는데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면은 창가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빗소리를 들으면서 독서를 하세요. 근데 그게 제가 옛날에는 어린 마음에 엄마가 되게 은근히 허영심이 좀 있구나, 허세를 왜 이렇게 부리지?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올해로 나이가 서른이거든요. 어, 이제 좀 알 것 같아요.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면은 이렇게 추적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소리에 주변에 이제 좀 거슬리는 소리들 있죠? 잡음들이 다 싹 가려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빗소리에 둘러싸인 채로 이렇게 여유롭게 보내고 싶은 시간을 되게 집중도 있게 보낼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, 이 빗소리가. 그래서 엄마가 <laughs> 제가 옛날에 이렇게 아까 말했다시피 이렇게 허영심에 찌든 속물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조금 죄송스럽더라고요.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다니. 어, 지금 만약에 엄마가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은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사과드리고 싶네요. 엄마, 미안. 하... 오늘 사실 제 기분이 별로 지금 좋지가 않아요. 어저께 밤에 여자친구랑 좀 다퉜어요. 어, 다퉈가지고 어, 지금 서로 기분이 좀 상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가, 비가 이렇게 왔는데 제 마음처럼 사실은 이 정도 비로는 제 마음이 지금 비교가 안 돼요. 제 마음속에 지금 폭우가 내리고 있어요. 너무너무 지금 마음이 괴롭고 슬픈데 지금 제가 기르고 있는 이 식물들만이 제 마음을 위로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고맙다. 이렇게 좀 기분이 꿀꿀한 날에는 어, 특효약이 하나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건 제가 올해 만든 화단이에요. 이 화단에서 여러 가지 제가 좋아하는 식물들을 키우고 있는데 그중 이제 하나는 여기 보시면은 자, 이 친구인데 이거는 민트예요. 민트. 민트고 실제로 민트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이 민트가 말이죠. 이게 말만 민트가 아니고 잠깐만 말만 민트가 아니고 그 이렇게 어린 잎을 하나 이렇게 똑 따볼게요. 미안 미안 미안. 똑 따볼게요. 이거를 제가 지금 한번 섭취를 해볼게요. 지금 입안이 제가 입안이 추워요. 지금 입이 추워서 지금 막 오한이 올 것 같아요. 엄청 상쾌해요. 지금 이제 이파리 하나로 이렇게 입안이 상쾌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민트는 뭐 싹만 틔우면은 이제 물만 줘도 쑥쑥 잘 자라고 잎사귀가 되게 빨리빨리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 번쯤은 키워보시면 되게 좋은 경험이 되실 것 같아요. 어, 저는 오늘 이 민트 덕분에 조금 기분 전환했습니다. 기꺼이 잎사귀를 내준 이 민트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앞으로 이 건강하게 잘 돌보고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. 어, 앞으로 종종 이렇게 제가 브이로그 형식으로 제 재배 일기를 좀 작성을 해볼까 해요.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볼까 해요. 여러분들도 뭐 심심하시면은 시간 나시면 한 번씩 들려서 화훼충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한 번씩 보시고 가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어, 꿀꿀하신 일 있으면은 어, 기분 전환 잘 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화훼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